자, 이번엔 앞판 부분에 스티치를 넣어 볼 거예요. 좌우 앞판에 지금 한쪽 판은 제가 넣고 왔는데요. 이렇게 대각선으로 스티치를 넣어 볼 겁니다. 이 부분이 헷갈리시면 도안에서, 우리 배색 도안에서요, 표시를 먼저 해 놓으세요. 그래서 지금 어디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선을 만들 건지 체크를 해 주시고 난 다음에 이 몸판 시작을 뭐 앞에서부터 여기 몇 번째부터 이렇게 들어간다, 뭐 여기서부터 시작을 한다, 그거를 코스를 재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지금 앞쪽 부분, 앞에서 시작해서 여기 지금 겨드랑이 부분이죠. 이쪽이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중심 부분을 찾았더니 하나, 둘, 세 번, 네 번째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야 교차점이 맞더라고요. 그래서 우선은 샘플에다가 그려봤어요. 도안에다가 먼저 이렇게 선을 그어봤습니다. 그래서 이대로 이제 스티치를 넣을 겁니다. 자, 그러면 넣어 볼게요. 자, 실은 지금 전 아이보리 색상으로 스티치가 들어갑니다. 넉넉하게 넣어주시고요. 자, 지금 한쪽을 제가 한번 넣어봤어요. 이 시작 부분이 하나, 둘, 세 개, 네 번째부터라서 시작 코스에서 하나, 둘, 세 개 떼고 네 번째 여기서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라인을 하나씩 올라가면서 대각선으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씩 올라가면서 사슬 모양으로 그대로 떠서 바늘로 떠서 올라갔습니다. 자, 어떻게 시작을 하시냐면 이번엔 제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볼게요. 이쪽에서 이쪽 가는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방향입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번째예요. 여기서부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번째. 여기부터네요. 그럼 뒤에서 요 사슬. 자, 요 사슬이에요. 지금 제가 시작할 사슬이 요 사슬입니다. 요거. 그러니까 여기로 나와야 돼요. 요 구멍으로 아래쪽으로. 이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 이 모양. 그래서 아래쪽으로. 실은 매듭을 따로 뒤에 주지 않고 마무리할 수 있는 여유 정도만 남기고 빼겠습니다. 한 요 정도 남겼어요. 요 정도 남겼습니다. 자, 이렇게 빼서 이 사슬이잖아요. 요거. 요 사슬 모양, 그죠?
자, 그러면 요 모양을 만들어 줘야 되니까 여기서 이렇게 요 모양 만들어 줄 거예요. 그럼 위에 사슬 떠서 다시 이 안으로 들어옵니다. 자, 그러면 요 위에 덮어지죠. 요 사슬. 자, 그럼 그 다음 사슬은 요 옆에 위에, 하나 위에니까 옆에 사슬로 이동을 해서 또 위에 사슬 만들어주기. 이렇게 요 모양을 만들어줘야 돼요. 빼고 다시 집어넣기. 자, 이렇게. 그 다음은 여기죠. 요 사슬이죠. 요거 하나씩 올라갑니다. 여기 적당히 좀 당겨주세요. 너무 헐겁지 않을 정도로. 그러면 여기 표시가 너무 크게 나오니까 너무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 선이. 그래서 적당히 당겨서 최대한 모양이 틀어지지 않을 정도까지만 당겨주세요. 자, 그럼 똑같이 들어가죠. 자, 이렇게 하고 안으로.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하기가 나 귀찮다. 한 번에 쭉쭉 한 번씩 뺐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제 손 방향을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렇게 잡고 이제 여기로 들어가면서 그 다음 거로 다시 같이 올라오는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로 들어갔다가 이제 요거 할 차례잖아요. 요 부분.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가서 올라오는 거예요. 바로. 뒤로 안 빼고 옆으로 바로 빼기. 그럼 이제 바로 요거를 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다음 거 이렇게. 아까 우린 이쪽으로 돌아갔죠? 반대 방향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빼서 다시 뒤로 빼지 말고 그 다음 거 요 위로 올라가면 되죠. 하나 위로. 하나 위로 올라가고 당겨주고. 자, 그러면 위로 이렇게 올라오니까 또 요 부분 이렇게 당겨주고 여기서 이렇게 하나 더. 자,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떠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빼주고 들어가고. 자, 그러면 그 다음 들어갈 게 요 스티치네요. 요걸로.
이렇게 바로 들어가고 요 스티치가 얘랑 수평이니까 요거 하나 위겠죠? 위쪽으로 이렇게 이 부분 이렇게 얘 할 차례인가 봐요. 그죠? 내려가고 얘랑 요 수평이니까 요거 들어가서 이쪽 위로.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거예요. 대각선으로. 자, 지금 이렇게 대각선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울지 않게요. 여기 울지 않게 적당히만 당겨주세요. 요 사슬과 크기 거의 비슷하도록 당겨서 쭉 올라가서 얘 통과해서 여기까지. 자, 이렇게 잡으면 요 방향에서 위로 쭉 올라가겠죠. 이렇게 여기까지 올라가고, 이 흰색은 처음에 안 하려고 그랬어요. 이 흰색 부분 어차피 색깔이 같으니까 티가 안 나서 안 하려고 하다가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서 한 번씩 눌려지면서 이게 좀 탄탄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도 그냥 색깔은 안 보이지만 똑같이 갈 거예요. 똑같이 여기도 다 해주세요. 사선으로 이렇게 다 되게. 그럼 한 번씩 눌러주니까 여기가 훨씬 더 평평해지고 좀 잡아주는 것 같아요. 뒤에 우리 배경으로만 넣었던 이런 부분이 더 탄탄해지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X자 모두 다 똑같이 넣어주세요. 계산하기 힘드시면 패턴을 따로 이렇게 배색기 패턴을 우리 개수대로 그려놓은 다음에 몇 코부터 들어가는 게 난지 지금 요 네모도 정확하게 사각으로 들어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미리 체크를 먼저 해놓고 이 도안을 보면서 여기에 수를 놔주시면 훨씬 더 편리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도 왼쪽 부분도 저 마저 다 스티치를 놓고 오겠습니다. 자, 근데 이건 선택인데요. 스티치를 넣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나는 이 무늬 깔끔하고 좋다 그러시면 그냥 이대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 느낌에다가 그냥 팔 달고 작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스티치를 다 놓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팔을 달 거예요. 이렇게 팔을 달아서 지금 소매 다 뜬 거 팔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 팔을 다실 때에는 예전에는 그냥 서로 겉과 겉을 보게 해서 여기 한번 여기 한번 이렇게 뜨면서 작업을 했었는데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안에다가 이렇게 연결해서 한 번에 박음질로 꼬매도 별로 크게 무리가 없는 것 같아요. 크게 차이가 없어요. 그렇게 밖에서 보고 이렇게 꼬매나 안에서 꼬매주는 거나 거의 차이가 없어서 저는 편하게 안에서 몸판과 소매를 같이 잡고 박음질로 여기를 꼬맬 겁니다. 그럼 소매 달기 전에 이미 이 작업을 먼저 해놓는 게 편해요. 소매 달고 이걸 하려고 그러면 좀 더 여기 잡는 게 불편해지니까 소매 달기 전에 앞판, 양쪽에 앞판에 스티치를 다 놓고 그리고 나서 소매 달기, 그리고 이제 V라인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소매하기 전에 앞판 스티치까지 모두 하고 오겠습니다. 스티치를 넣으시다가 중간에 실이 부족하시면 그대로 뒤에 그냥 놔두고 그 다음에 연결해서 그 새로운 실로 계속 연결해서 해주시면 되고, 이렇게 뒤에다가 매듭 져서 할 정도만 실을 여유분 남기시고 그냥 이어서 가시면 돼요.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실이 마무리가 되면 이런 거는 중간에 이제 연결된 부분이잖아요. 얘랑 얘랑 중간에 모자라서 그런 경우에 이제 다 하고 나서 이렇게 묶어주고, 그리고 실은 이렇게 사이사이마다 끼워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바늘로 이렇게 감듯이 해서 실을 마무리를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울지 않게 펴주고, 얘도 마찬가지로 뒤에다가 이렇게 감춰서 연결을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남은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뒷부분에서 혹시 그 실 짜투리 부분들 있잖아요. 우리 이제 이거 마무리를 안 했었잖아요. 여기도 지금 실 새로 들어가면서 시작했던 실, 요런 것들도 뒤에다 이렇게 사이사이 매듭 주지 마시고 이거를 감춰주시면 돼요. 우리 실 걸었던 요런 부분들 있잖아요. 요런 데다가 끼워가지고 똑같이 그냥 여기다 감춰준다 생각하시고 실을 넣어주시면 돼요. 근데 너무 바늘을 앞쪽으로 끊어버리면 여기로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 잘 보시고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위쪽으로 좀 뺄게요. 앞쪽으로 뺐더니 바늘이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해서 실을 뒷판에 배색해서 시작했던 실들 이런 거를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짜투리들 다 잘라주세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이사이로 끼워가지고 매듭 주지 마시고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런 것도 연결 다 끝나고 나시면 남은 실들은 똑같이 사이사이에 끼워가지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나머지 다 하고 올게요. 스티치 작업이 모두 다 끝났어요. 양쪽 다 스티치 작업을 했습니다. 자, 이제 소매를 달 건데요. 소매 달기 전에 아까 잠깐 설명해 드렸듯이 뒤에 있는 부분 실들은 이런 사이사이로 다 넣어 가지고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지난번 그 실을 새로 연결할 때 매듭을 주지 않고 연결하는 방법이 있다, 나중에 설명해 드리겠다고 했었죠. 그래서 그 부분을 설명을 해드리고 소매 달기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시작했던 부분이에요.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이렇게 구멍이 나 있죠. 그러면 이 실을 매듭을 주지 말고 서로 얘는 얘한테, 얘는 얘한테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연결을 해주면 뒤에가 똑같이 물결 모양이 연결이 되거든요. 그리고 앞에도 사슬 모양이 그대로 연결이 돼요. 자, 우선 이 실을 여기 얘가 나온 자리 요 구멍에다가 실을 빼겠습니다. 뒤로 이렇게 뺐어요. 그리고 얘는 또 얘가 나온 자리 여기다가 넣겠습니다. 자, 우선 뺐습니다. 그럼 이제 바깥쪽을 볼까요? 자, 바깥쪽으로 이렇게 실이 나왔어요. 자, 이렇게. 자, 근데 얘를 어떻게 마무리를 하냐면, 우리 여기 스티치 넣는 방법처럼 이렇게 사슬을 만들어주면서 연결을, 실을 감출 거예요. 자, 우선 옆으로 놓겠습니다. 얘부터 해볼게요. 밑에 있는 거부터. 아, 위에 거부터 해야 되네요. 방향이 이쪽으로 갈 거니까. 자, 이거 윗부분. 이 실은 여기서 온 거잖아요. 이 방향에서 온 실. 얘는 이쪽 방향에서 온 실. 서로 이렇게 교차로 넣었으니까. 자, 그럼 얘는 이쪽 방향으로 실을 숨깁니다. 많이 해줄 필요는 없고요. 몇 개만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실이 나온 위치를 보면 연결되는 사슬의 방향이 있어요. 자, 이 실이 사슬을 만들어 주려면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냐면 얘가 이렇게 요 모양이네요. 요거. 얘가 나온 자리. 우리 아까 그 스티치 하면서 요 사슬에 놓아서 요 모양을 만들어 가면서 갔잖아요. 똑같아요. 얘를 이 모양이 되게끔, 얘랑 같은 방향이니까 이 모양이 되게끔 이렇게 스티치 넣듯이 똑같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그 자리로 가야 이게 사슬이 완성이 되죠.
자, 그리고 얘는 대각선으로 갈 필요 없이 수평으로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다시 옆으로. 그래야 요 사슬이 완성이 되겠죠. 위로 아래로 이렇게. 그러면 이 사슬 완성되려면 이쪽으로 들어와야 돼요. 여기 나왔으니까. 그러면 또 두 개. 요거 사슬 완성. 이런 식으로 또 밑에 이렇게 한 3개 정도만 하고 뒤로 이렇게 빼주세요. 자, 이렇게. 그럼 사슬이 연결돼서 지나가 버렸어요. 그리고 평평해요. 매듭이 없어서. 얘도 반대쪽으로 같은 방법으로요. 바늘을 끼고 보면 또 이 실의 방향을 볼까요? 사슬 모양이 어떻게 되어 완성이 되는지. 얘는 이쪽 방향은 안 될 것 같아요. 이 나온 게 이쪽 방향이에요. 그러면 요 사슬이네요. 요거 이렇게 가야 되니까 이 모양 여기. 그럼 이쪽으로 넣고 이쪽으로 들어와야지 이 사슬이 완성이 되죠. 그럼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또 아래 사슬을 완성. 이렇게. 그리고 다시 안으로 들어가면서 옆 사슬로 요 모양 사슬 모양 그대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요 사슬. 그리고 이제 마무리 할게요. 뒤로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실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매듭이 없어서 평평해요. 이렇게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 안에가 문제죠. 이제 안에 거 그냥 자르지 마시고 얘를 이 방향으로 갔으니까 거꾸로 한 번만 매듭 대신 반대쪽으로 이렇게 한번 넣을게요. 밖으로 나오지 말라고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한 번 더 넣고 그 다음에 잘라주면 돼요. 얘는 이쪽 방향으로 이렇게 한번 매듭 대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잘라주겠습니다. 이 부분은 잘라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세탁을 하면 또 실들이 서로 마찰을 해서 이게 쉽게 풀리진 않아요. 자, 이렇게 해서 실을 중간에 연결하신 분들은 매듭 대신 이렇게 만들어주면 평평하게 만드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렸습니다.